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어른이 되면 참아야지. 화를 내면 수준 낮은 거야. 좋게 좋게 넘어가야지. 그래서 우리는 어릴 때부터 배워왔습니다. 참는 게 미덕이고 양보하는 게 어른스럽다고. 하지만 세상을 오래 살아보면 깨닫습니다. 그게 꼭 어른스러움은 아니라는 걸요. 참는다고 다 어른이 아니다. 누군가는 가족을 위해, 누군가는 관계를 위해, 또 누군가는 사회적 체면을 위해 끝없이 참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인내가 지혜일 때도 있지만 때로는 자신을 갉아먹는 독이 되기도 합니다. 참는 건 순간의 갈등을 피하게 해주지만 지나치게 참는 사람은 결국 존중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침묵을 이해하지 않기 때문이죠. 아무 말 안 하면 괜찮겠지. 표정으로 티 안 내면 별일 없나 보네. 그렇게 조금씩 내 감정의 자리는 지워집니다. 결국 남들은 나를 편한 사람으로 착각하고 나는 내 안에서 천천히 무너져 갑니다. 어른의 인내와 바보의 인내는 다르다. 진짜 어른의 인내는 화를 억누르는 능력이 아니라 내가 지켜야 할 선을 아는 지혜입니다. 바보 같은 인내는 모든 걸 참고 무조건 받아들이는 겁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인내는 이건 아니다 싶을 때 단호하게 말할 줄 압니다. 사람들은 착한 사람에게 기대를 겁니다. 그런 사람은 거절하지 않을 거라 믿고 결국 그 착함을 이용하려 하죠. 그러다 보면 인내는 미덕이 아니라 약점이 되고 참는 건 관계의 균형이 아니라 자기 파괴로 변해갑니다. 진짜 어른은 선을 긋는다. 여기까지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이다. 그걸 명확히 아는 사람이 진짜 어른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 마음을 함부로 다뤄선 안 됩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내 인생의 중심까지 내어줄 순 없습니다. 관계에는 거리가 필요하고 거리에 따라 존중이 생깁니다. 모든 걸 이해하려 들지 말고 모든 걸 받아들이려 하지 마세요. 내가 무너지면 아무것도 지킬 수 없습니다. 가족도, 사랑도, 명예도 결국은 다 무너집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조용히 단호한 사람이다. 어른은 싸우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당한 일에는 물러서지도 않습니다. 이게 진짜 어른의 단단함입니다. 강한 어른은 소리를 지르지 않습니다. 대신 말없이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나는 이런 대접을 받을 사람이 아니다. 이 메시지를 표정과 태도로 전하죠. 그리고 그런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존중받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은 남에게도 존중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착함과 바름은 다르다. 우리는 흔히 착한 게 좋은 사람이라 착각합니다. 하지만 착하다는 건 누군가의 기준에 맞춰주는 일일 때가 많습니다. 반면 바르다는 건 내 양심과 기준을 스스로 지켜내는 일입니다. 진짜 어른은 착함보다 바름을 선택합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내가 옳다고 믿는 길을 가는 사람. 그런 사람은 순간엔 미움받아도 결국엔 신뢰와 존경을 얻게 됩니다. 그땐 참았어야 했는데보다 더 아픈 말. 나이 들어 가장 많이 하는 후회는 그때 말을 했어야 했는데입니다. 그때 멈췄어야 했고, 그때 거절했어야 했고, 그때 내 감정을 표현했어야 했는데. 참는 건 언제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무너진 자존감은 다시 세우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진짜 어른은 불편하더라도 오해받더라도 지킬 건 반드시 지킵니다. 어른의 품격은 선택의 기준에서 나온다. 나이만 먹었다고 어른이 아닙니다. 직위나 재산이 많다고 어른도 아닙니다. 어른의 품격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서 드러납니다. 상황이 불리할 때도 바름을 택하고 손해가 있어도 나를 지킬 줄 아는 사람. 그게 진짜 어른입니다. 그래, 이번만 참자는 어른의 말이 될 수 있지만 이건 아닌데요라고 말할 줄 아는 용기도 어른의 언어입니다. 진짜 어른은 세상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나를 지켜주는지 그 기준을 잃지 않습니다. 그건 결국 참는 법을 배운 사람이 아니라 지킬 걸 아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평온입니다. 그래서 진짜 어른의 얼굴은 참은 흔적보다 지켜낸 자존심에서 더 빛이 납니다.